예, 제가 우리 이 헌금에 대해서 예, 우리 국회 예, 의원회관을 헌정기념관에서 하는데 좀 예, 여러 가지 선거철도 돼가지고 해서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우리 귀하게 쓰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제가 알고 있기로 우리 강석진 예, 우리 의원님은 참 존경하는 분이고 또 연세대학교 또 의원이었어요. 그래서 예, 불교에 예, 그 교회 안 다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십오 일 날 황교안 대표를 우리가 만나서 교계 지도자 목사님들 모셔가지고 우리 홍지영 목사님 같이 가셨는데 자기 비서실장이 불교 신자라고 그러더라고요. 바로 앉혀놓고 이야기인데 그래. 우리 이제 뭐 우리 기독교에서는 예, 우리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만 통해서만 만나는 그런데 예, 안상수 의원님, 우리 의원님 맞습니까? 이거 불교 다니시는 어, 그렇습니까? 네, 네, 제가 잘 네. 우리 안상수 의원님은 예, 그 우리 자유한국당의 예, 기독교 예, 우리 국회의원들 회장님이십니다. 회장님이시고 그래서 여기서 한 달에 한 번씩 예, 기도회를 그 자기들 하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예, 그래 참고를 해주시고 이 헌금 관계에 대해서 예, 좀 민감하다. 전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. 우리가 뭐 많이 했는데 예, 우리 강석진 의원님 주관하는 그 시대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 조심스럽게 참 헌금을 안 하는 게 좋겠다 했는데 예, 예배 드리는데 헌금 시간이 없으면은 이게 뭐 빵꾸 없는 찐빵이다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. 이게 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우리 의원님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예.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한 말씀만 좀 재미나게 더 드리면은 예, 참 예, 여러분 잘 아시는 격려사 하기 전에 예, 저도 한번 상당히 친하게 지낸 분인데 우리 예, 황교안 대표님 그 면담하고 나서 우리가 열네 명이 갔었습니다. 황교안 대표가 열다섯 명이었는데 예, 가가지고 저녁을 정돈 의원 집에서 먹었어요. 식당에 가서. 음, 식당에 먹었는데 그 식당에서 먹으면서 같이 예, 이야기도 많이 하고 좀 얼굴은 좀, 좀 수척했지만은 그런데 그 다음날 돌아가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까운지 어느 정치인의 죽음이 이제 그런 거 보고 예, 우리 오늘 살았다는 것도 감사하게 생각하시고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예, 좋겠습니다. 이렇게 헌정 기념에 대해 참고적으로 예, 제가 말씀드립니다. 우리 예, 섭외위원장 이정춘 목사님 격려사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박병철 목사님 예, 해서 축사를 해주시고 우리 이재용 부회장님은 꼭 나오시려고 그랬는데 어제 제가 예, 통화를 했는데 우리 안상수 의원님이 나오셨다 그러니까 부담을 가서 안 오는지 안 그러면은 예, 좀 지금 뭐 국회가 열렸기 전에 바빠서 못 오시는지 지금 연말에 이재용 의원님 집에서 우리가 그 예, 헌정기념관 여기 우리가 빌려가지고 우리 시상식을 했습니다. 제가 그, 그 섭외를 해서 있었는데, 예, 오실지 안 오실지 한번, 예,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, 예, 그래 축사는 우리 안상수 의원님 나와서 해주시고요. 예, 이종걸 의원도 지금 못 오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강석진 의원님 올라오셔서, 예, 인사 말씀과 더불어, 예, 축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올라오시죠, 일단. 예. 자.